왔어? 반가워. 자, 우리가 연인 간에, 부부 간에, 또는 부모와 자식 간에 충돌, 싸움, 감정 싸움, 서로 맞지 않는 어떤 무언가들, 자기 요구대로 되지 않아서 항상 속에서 부글부글 끓고, 아무튼 이런저런 그런 저런 이유 때문에 계속 충돌, 싸움. 자. 그러나 노상 그렇게 살 수는 없지. 그래서 한번 노력해서 좀 대화를 해보려고 하지만 역시나 작살나고 어김없이 그 반복. 난 다 알고 있어. 얘들아, 그런 노상 싸우고 신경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 잘 들어봐라. 우리가 상대를 이해하려고 작정을 해서 나하고 다른 성별, 살아온 배경, 나이 차이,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그리고 자신의 꿈, 그리고 상처의 차이, 또 상처의 여부, 이 모든 것들을 이해하려고, 나하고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 마음, 거기서 시작한다. 그것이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서 이해가 되어질 때, 이제 그때 상대방의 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이 받아들여진다. 왜? 이해가 되니까. 막말로 너상 어릴 때 상대가 거지같이 가난, 가난에 쩌들어가지고 돈에 더더더더더덜 떠는 그런 부모 밑에서 컸으면 당연히 지금도 돈이, 돈에 관련된 것만 있으면 더더더덜 떨겠지. 그건 당연한, 당연한 거 아이가. 그런 것의 과거를 완전히 이해, 내가 자신이 너희가 이해가 딱 받아들여지고 나서 이제 서로 대화를 해야 돼. 이해가 완전히 되고 난 상태에서 대화를 하면 그 말이 이제 상대로 하여금 공격적으로 그 상대의 행동, 생각과 말이, 말에 대해서 너의 반응이 공격적으로 나오지 않아. 왜? 불쌍하게 보이고, 아, 나하고 완전히 이렇게 다르구나를 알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대화하기 때문에 그 상대를 인정하면서 대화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느냐? 다르다는 것을 완전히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상처, 꿈, 직업, 나이, 성별, 이 모든 차이를 이해하려고, 그 차이라는 것을 이해하려고 그 깊이 있는 그 노력이 없으면 화합은 불가능이다. 알겠느냐? 그게 되고 나서 대화의 장으로, 대화의 테이블로 나가야 돼. 그래야지 상대는 귀가 열리고 너의 말이 그 사람 마음에 담긴다. 그때 이해가 되고 나야지, 차이를 이해를 하고 나야지 대화가 이제 된다. 알겠느냐? 그런 이해는 하려고 하지 않고 오직 나의 감정과 기분이 잡힌 것만 떠들어대봤자 결국 악의 구렁텅이로만 더 들어갈 뿐이다. 알겠느냐? 그러나 쉽지 않다. 내 생각을 버리고 상대가 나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겠다는 것, 그게 쉬울 줄 아냐? 아주 심장이 갈기갈기 찢겨지는 고통이 따른다. 알겠냐? 그래서 성숙한 사람들이란 것이 어려운 거야. 피나는 노력과 고통 없이는 만들어지지 않아. 알겠느냐? 쉽게 사는 건 아주 쉽다. 감정 가는 대로 술술, 기분 가는 대로 술술, 내가 세워놓은 그 이상한 기준과 그 방법에 따라서, 가치관에 따라서 살면 쉽다. 그러나 네 혼자만 남게 된다. 알겠느냐? 아, 뭐가지야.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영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오늘은 노래가 잘 되네. 밥을 잘못, 잘못 먹었나.
날 두고 간 님은 용서하겠지만 날 버리고 가는 세월이야. 정들 곳 없어라 허전한 마음은 정답던 옛 동산 찾는가. 아, 고마자. 심리치료 세미나 많이 와라. 아픈 사람들 혼자 방구석에서 괴로워하지 말고 기회를 놓치지 마라.